오늘 비뇨기과를 갔다 왔고 이제 부고환염이 이제 의심된다고 했는데 통증이 거의 없어서 뭐 지켜보기로 했습니다. 이 정관 수술하게 되면은 거기 있는 정자들이 위가 이제 묶여져 있기 때문에 정자들이 나갈 수가 없어가지고 좀 염증을 일으킬 수가 있다고 하는데 가끔은 상당히 이제 불편한 통증이 올라오기도 하고 예전에 뭐 1, 2년 전에는 이런 통증 때문에 상당히 불편감을 느꼈습니다. 오늘 이 말씀드릴 내용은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을 하면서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그런 뭐 상황도 있고 또 좋아하는 건물이라든가 사람이라든가 또 이런 환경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 예전에 비해서 저는 일상적인 상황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병원 가는 게 뭐 유쾌하다고 보기는 어렵고 약간 어색하기도 하고 또 예를 들어서 건물 같은 데도 좀 오래된 건물, 또 지하에 있는 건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조금 편안하지 않고 약간 뭐랄까 기분이 좀 다운된달까 그런 마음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런 것이 많이 줄어들었고 어떤 방법으로 그런 것을 줄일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우선 저는 무조건 과거와 비교합니다. 그래서 과거에 굉장히 이제 곤혹스럽고 힘들고 또 우울하고 그런 상황과 비교합니다. 예를 들면은 예전에 뭐 점 같은 게 있어서, 근데 이게 뭐 악성일 수 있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아산병원도 가고 또 거기에서 사람들 그 실습 학생들이 있었는데 실습 학생들 앞에서 좀 노출이 됐었죠. 그러니까 그때는 환자에 대한 인권이 없었기 때문에 환자가 어떤 그 실험 대상 내지는 뭔가 의학적인 지식을 전달하는 어떤 도구로 그냥 쓰여졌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그런 개념이었기 때문에 제가 의사인데도 불구하고 학생들의 어떤 실습 대상이 되는 그런 이제 모욕스러운 상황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그것이 모욕인지도 좀 애매했기 때문에 화를 내거나 그러지는 않았고 하여튼 그 피부과 선생님은 나이가 굉장히 많은 선생님이었죠. 그러니까 좀 지금 생각하면은 그런 환자 인권을 생각하지 못하는 꼰대 같은 사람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그런 상황, 그 다음에 뭐 몸이 좀 이상이 있지 않을까 하는 건 건강염증이 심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불쾌하고 무슨 가슴 떨리고 혹시 뭐 죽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 불편감, 그리고 이제 그거와 연관돼서 뭐 어디를 방문했다든가 또 그걸 뭐 또 막 논문 같은 것도 찾아보고 그 굉장히 그 괴로운 괴롭고 막 갈등이 있고 좀 원래 제가 생각하는 건 밝은 세상과 반대되는 아주 쪼잔하기보다는 아주 세밀하게 좀 강박적으로 막 생각을 하고 좀 스스로를 고통의 구렁텅이로 빠뜨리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현재 어떤 이 병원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 또 병원을 갔을 때 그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환경 자체가 이제 그 병원이 옛날에 비해서 좀 호텔 같다고 그럴까요? 뭐 굉장히 세련돼 있고 깔끔하고 이거 자체도 좋고 거기에 있는 뭐 그림이라든가 걸려있는 그림이라든가 또는 나무 의자라든가 나무 의자에 있는 그 나무 의 색상이라든가 또 재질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서 그리고 또 이제 그 편안하게 또 대화를 선생님과 할 수 있었다는 거, 그리고 이제 검사 받을 때도 옛날에 비해서 훨씬 긴장도 좀 덜하고 이런 거, 그러니까 이런 것들, 그 어렸을 때부터 처음에 제가 이제 병원을 일하는 곳에 이제 갔을 때 그때의 그 힘든 거, 그리고 또 뭐 예를 들면은 또 고모가 입원을 했을 때 시내에 있는 어떤 병원에 갔었는데 중앙대 병원인가 그랬는데 흑석동 그 병원 같은 경우에는 그 병원을 방문했을 때 그 굉장히 그 어두운 느낌에 있어가지고 병원의 그 알코올 냄새부터 해가지고 그 어두컴컴하고 좀 음산한 분위기 때문에 난 제가 이제 병원을 이제 어떻게 보면 싫어하게 됐고 제가 병원에서 근무할 거라는 생각 자체를 못하게 됐죠. 예. 그런데 이제 그런 것에 비해 가지고 훨씬 더 이 뭔가 그 죽음이라든가 또 삶이라든가 이런 걸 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면서 이런 그 약간 과거에는 좀 찜찜했던 그런 또 이제 우울하기도 하고 또 강박적이고 또 뭐 급하면서 뭔가 불안한 그러한 상황에서부터 지금 벗어나서 좀 평범하게 이런 걸 느낀다는 것 자체가 행복하다. 느낀다는 것이 괴롭지 않다는 것이 저에게는 상당히 이제 마음을 안정시킨다. 이거 자체가 이제 저의 그 어떻게 보면 인생의 모토죠. 그러니까 지금 현재 괴롭지 않다가 인생의 모토고, 그런 것을 좀 이번에도 잘 느끼면서 결론적으로는 어떤 좀 자기가 좀 불편한 상황, 또 이제 기분이 안 좋은 상황이라든가 우울한 상황도 과거의 그 힘들었던 상황을 잘 비교하면은 그 지금 상황을 좀 만족스럽게 볼 수가 있다.
가장 중요한 것은 과거를 뭐 미련을 갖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현재가 과거보다 낫다는 그런 관점으로 보도록 과거를 이용한다. 뭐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.